안녕하세요. 덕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일월 일일 수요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해 동안 건강, 건강이 최고입니다. 아프신 분들 음, 건강도 되찾으시고, 다치신 분들 빨리빨리 완쾌하시고, 아, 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 돈으로 메꿀 수 있는 거는 뭐든지 한다. 안 아프기만 하면 된다. 아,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아프지 않는 게 최고입니다. 야, 오늘은 저희 집 베란다에 치료 중인 아이들, <laughs> 치료 중인 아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 중에서 치료 중이 아닌 아이들도 있고요. <laughs> 예, 저희 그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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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laughs> 이건 흑법사, 흑법사 한 곳에 떠, 이렇게 떨어져 나온 아이 심어가지고 이것도 지금 물고파합니다. 요거는 미니 염자, 미니 염자가 여기 있고요. 예, 요거는 그, 어, 수, 로우, 로우, 로우. 이거는 로우고, 요것도, 음, 흑법사입니다. 로우. 어, 지금 이거 떨어져 나온 아이들의 화분에 지금 뿌리 내린다고 이렇게 있어요. 아, 그리고 또 요, 요게 창도 지금 뿌리, 뿌리 내리게, 음, 말려서 뿌리 내린다고 심어 놓았고요. <laughs> 요 조그마한 쪼꼬미에다가 베이비 핑거 잇꽂이 한 아이를 한번 키워보려고 올려놓았습니다. 요거는 음파. 음파가 굉장히 예, 진짜 옛날 다육인데, 이 음파가 아, 눈으로 정말 별, 별 그거 반응이 없는 아이라 뭐 순둥하니 있는갑다 했는데 애들, 애가 시원찮더라고. 그 뽑아보니까 뿌리는 다 고사가 됐고 줄기 쪽에도 약간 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깨끗한 곳까지 잘라서 요 아이를 음, 다시 뿌리를, 어, 네, 네 개 지금 심어 놓았는데 위에 이렇게 새싹이 올라오는 걸 보니까 뿌리 반응을 한 것 같네요. 요거는 우주목, 그 우주목인데, 아, 금은 아니고 우주목인데, 음, 그, 막 여기저기 떨어져 나오는, 떨어져서 버려지는 거, 아예 또 버리지를 못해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 놓았습니다. 요거는 릴리패드, 수형이 너무 지저분하고 죽은 그거, 어, 줄기가 고사된 아이도 많고 하는 거 전부 정리해서 이렇게 심었는데, 요쪽에 아이는 아직까지 반응이 없는데, 아, 이게 지금 뿌리가 제대로 땅에 안 묻혀 있구나. 워낙 한 곳에다 많이 심다 보니 손을 한번 봐야 되겠네요. 요거는 살구민 금. 아, 이렇게 쪼글쪼글해서 금방 이제 물을 조금 주었거든요. 잇꽂이 한 아이들. 그리고 별로 얘도 잘랐을 때 뿌리가 별로 좋지 않아서, 어, 뿌리를 다시 내고 있는 중입니다.
아, 요 아이도 뿌리가 없는 아이들 이렇게 꼽아놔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고요. 요거는 라즈 아가금. 아우, 요거 너무 예쁜데 제가 너무 큰 화분에 심어주지 않았나 싶어서 아, 이거 다시 심어야 되나 <laughs> 어째야 되나 고민입니다. 이거는 또 석연화. 요 아이도 어, 분갈이를 다시 해서 어, 한 곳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이꼬지해서 큰 아이도 있고 적심해서 뿌리가 안 좋아서 모아놓은 아이들, 요런 아이들 한 곳에 모아서 이렇게 음, 한 화분에 이렇게 심어 놓았네요. 옐로우 멜로우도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흑사금. 잎장, 잎장 큰 거는 전부 가위집을 다 내주고 안에서 새로 올라오는 아이들만 요렇게. 요거는 해리와슨인데, 예, 요 아이가 진짜 물 반응이 너무 없어서 보니까 아, 거의 줄기하고 뿌리가 안 좋더라고요. 요 뒤에 있는 아이는 보니까 어, 약간 그거 이제 뿌리 반응을 하는 것 같은데 이 앞에 아이는 아직까지도 그렇습니다. 방울복랑 여기도 적심해서 이렇게 꼽아둔 아이들. 예, 요 아이는 뿌리가 난 것 같아요. 음, 요 아이들도 철화 무너진 거 지금 뿌리 내리라고 이렇게 놨고, 요것도 몰로 철화도 뭐 깍지 먹은 아이 데려와서 지금 뿌리를 내, 내려고 지금 잘라서 이렇게 꼽아 놓았는데 언제 뿌리가 나줄런지. 요거는 원앙입니다. 아, 이거 시우 언니가 나보고 이거 큰 화분에 심어 놔라. 얘는 키워야 된다. 그래서 작은 데 심어 놨다 다시 옮겼습니다. <laughs> 맥라이징 예쁘죠? 이 맥라이징 아, 군생입니다. 아, 요거 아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 요것도 분갈이를 늦게 해서 이 자리에 와 있고요. 요 아이는 랄라 랄랄. 예, 요 아이도 분갈이를 늦게 해서 어, 여기에 와 있습니다. 이거 매직잼 골드도 여름에 아, 이제 줄기 쪽이 고사된 아이 적심해서 이렇게 심어줬고요. 이건 브레이브 철화도 이렇게 무너져서 음, 다시 이제 이게 세력을 키워가라고 이렇게 해놓았습니다. 핑크쉬랑 리온하트 이런 아이들은 비슷비슷하지만 이런 아이들이 의외로 까다롭습니다. 한번 키워보려고 여기에다가 심어 놓았고요. 연봉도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거의 이제 제가 분갈이를 안 해도 되겠다 하고 뒀는데 하나하나 이제 나 가을 분갈이 끝내고 보니까 아, 너무 수형이 마음에 안 들고 이래서 다시 심은 아이들입니다. 여기 연봉, 여기는 러우입니다. 러우. 음, 여기도 어, 뭐 수형이 너무 난해해서 제가 저 이렇게 묻어 심어 놓았고요. 로젤리나 마룬힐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제가 사서 한 곳에다가 이렇게 합식, 합식을 해서 키워보려고 각 데려왔습니다. 데비, 아, 요 아이는 지금 물이 많이 고프네요. 요 아이 참, 음, 심어 놓은 엄마는 훅 여름에 가버리고 여기 옆에 잇꽂이 해서 키우는 아이들 요거 하나 남고 나머지는 다 잇꽂이가 지금 요렇게 한, 한 화분을 예, 만들고 있습니다. 백미 요 아이도 뿌리 없이 심어 놨는데 어, 싹이 요 새싹이 올라오는 걸 보니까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방울복랑도 어, 늦게 예, 분갈이를 해서 뿌리 내리라고 어, 그거 뭐지 음, 백봉, 백봉도 그렇고요. 여기 애심하고 을려심도 어, 제가 적심해서 한 곳에 모아 심었죠. 너무 키가 커서 보기 싫어요. 그래서 이제 잘라서 한 곳에 소복하게 옮겨 심었습니다. 이거는 벨바라. 아, 요 아이 진짜 요 안에 잎장 음, 아가 자구를 많이 내어주면서 요 아이도 지금 물이 고프네요. 물을 좀 줘야겠습니다. 요거는 어, 힐탑 힐탑이라고, 아, 요런 아이들 뿌리 내리기 참 힘든데 이 가, 이 겨울에 심어가지고 <laughs> 보이죠? 요런 아이들 다 천 원, 이천 원, 아니 이천 원, 천 원짜리는 잘 없더라고. 이천 원짜리 예, 한번 찔러가지고 이천 원짜리 열 개 사면 이만 원입니다. 그런 거 한 열 개 사가지고 요렇게 겨울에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든 예, 엘깁스? 멜깁스? 멜깁스? <laughs> 핑크 스팟이고요. 음, 여기 퍼플 딜라이트도 제가 이렇게 잘라서 여기 오복하게 심어 놓았는데, 아, 이제 뿌리 반응하고 있어요. 여기 방울복랑, 방울복랑도 이렇게 심어서 뿌리를 내고 있고요. 아하, 이게 아메치스도 여름에 아, 여기저기 막 흩어져가 있는 아이들도 한 곳에 이렇게 오만 모아 심어보고요. 예, 잇꽂이 아이들 신발 샤브에다가 잇꽂이 아이들, 아, 이런 아이들 물을 말리면 안 돼서 이곳에 여기에 전부 다 이제 치료 중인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관리에 들어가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요 자리에 갖다 놨습니다. 저쪽 안방 베란다 쪽에 놔두니까 애들을 말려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잇꽂이는 그 다시 말리는 게 좋지를 않습니다. 음, 여기 있는 아이들 다 찍으려고 하면 너무 시간이 걸리고, 요거는 스텔라. 스텔라인데 요 아이도 지금 물을 일, 이제 일 차 물을 주고 이 차 물 줄 때가 됐습니다. 요 파랑새도 제가 음, 여기 지금 요 하나를 더 이쪽에다 심어 놔야 되는데 두 개만 이렇게 심어 놔서 음, 나중에 하나를 더 사서 심어야겠습니다. 아니면 잎꽂이를 하나 그 심든지 해야 되겠고요. 스텔라입니다. 스텔라도 참 예뻐서 제가 요것도 이천 원 하더라고요. 이렇게 두 개, 얼굴 두 개. 그럼 얼굴 한 개 천 원씩이에요. <laughs> 제가 어, 안 그래도 싸게 주시는데도 군생으로 주세요 이러면 사장님이 이렇게 두 개씩 주시, 보내, 보내오니까 너무, 어, 싸게 칩니다. <laughs> 아마 주문해서 주문하는 사람이 얄밉다 할 거야. <laughs> 그래도 어떻게 하나보다는 두 개를 키우는 게 예쁜데 <laughs> 이해를 해주시겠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